두 번째 뉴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강선우 의원에게 일억 원을 직접 받았다, 직접 돌려받았다 이렇게 어, 김경 시의원이 진술을 했고요. 또 다른 정치권 인사에게도 이 금품을 줬다 이런 의혹까지 나오고 있는 강선우 의원과 김경 시의원의 공천 헌금 의혹 관련한 영상 보고 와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예, 사건이 진행될수록 진술이 계속해서 엇갈리고 있고 새로운 의혹들도 나오고 있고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김경 시의원의 새로운 진술에 따르면 하얏트 호텔에서 강선우 의원에게 일억 원을 직접 돌려받았다. 이런 진술이 나왔는데 매우 구체적이긴 하나 일단 엇갈리고 있기 때문에 음, 신뢰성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좀 궁금하고요. 어떻게 보고 계세요?
사실 법조계에서는 진술이 엇갈리면 그때부터 범죄의 시작이다 이렇게 보거든요.
아,
<laughs> 예, 이제 진실이 규명되는 순간이라 보여지는데 사실 하얏트 호텔 자체가 그 그냥 식당이 어떤 장소가 아니라 일억 원이 왔다 갔다 한 이제 그 현장, 범죄 현장이라고 이제 맨 처음 시작점을 잡으시면 되고, 보좌관이 아니라 의원이 또 직접 돌려줬다. 그러면은 이거는 몰랐다는 알리바이 자체가 사실 무너져 버리는 거거든요.
예.
그리고 이미 끝났다는 말의 의미는 또 뭐라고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될까 봤을 때는 한 번은 받았다. 왜냐하면 끝났다는 건데 그 말이 한 번은 받았다는 게 선행됐다고 좀 해석을 해야 되는 거고, 결국에는 이 호텔 회동, 하얏트 호텔 회동은 사적인 만남이 아니라 공천 의혹의 어떤 좌표를 찍어준 핵심적인 사안으로 봐야 된다.
어.
결국에는 설명이 바뀌는 순간 범죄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정치 자금 사건에서 어, 이 진술이 바뀌는 순간 결국에는 물증으로 이것을 굳혀서 범죄가 구체화되고 이제 특정화되지 않나 싶습니다.
어. 아, 그렇군요. 이게 이제 진술을 보니까 당시에 이제 강선우 의원이 어, 일억 원을 하얏트 호텔에서 돌려줬는데 김경 의원이 아, 이미 끝난 일이다 이렇게 안 주, 안 받으려고 하니까 강선우 의원이 이래야 우리가 편하게 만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 진짜 구체적이에요, 이 정도면. 예.
근데 이제 쟁점은 결국 불법 영득 의사가 있었느냐입니다.
음흠.
돌려준 거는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가지려고 했는데 나중에 그 문제가 틀어지니까 돌려줬다고 해도 뇌물죄의 성립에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아, 그래요? 예. 아.
그런 점을 생각을 한다면 불법 영득 의사, 결국에는 내심의 의사를 어떻게 판단하느냐인데 말씀하신 것처럼 결국엔 진술이 왔다 갔다 하기 시작하면 불법 영득 의사가 인정될 수밖에 없죠.
음흠.
음, 음.
그래서 어, 보좌관 일단 받았다는 사실은 거의 인정되는 것 같고 뭐 돌려줬다는 거에서 이제 불법 영득 의사와 다툼이 있는데 본인이 직접 돌려줬다라고 한다면 보좌관 핑계를 댔던 과거의 진술과 달라졌고 그렇다고 한다면 아무래도 신빙성에서 높은 점수를 주기는 어렵다. 그리고 앞으로 진행될 이제 수사에서 이제 객관적 물증에 대한 포렌식 결과 등이 나올 것 같은데 최근 뭐 형사소송법 학회에서 이런 말도 나왔어요. 과거에는 그 자백이 그 증거의 왕이다라고 했는데 요즘에는 휴대전화가 증거의 황제이다.
아, <laughs> 그렇겠네요.
<laughs> 네, 이제 조만간 거기에 대한 자료가 쏟아지기 시작하면 아마 어, 좀 사건의 실체가 명확하게 나올 거고 불법 영득 의사를 추단할 만한 그런 증거들이 나올 거라서 조금 깔끔하게 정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 강선우 의원이 아이폰을 제출을 하긴 했는데 비밀번호를 이야기하지 않았다, 뭐 이런 얘기도 있던데, 그렇게 되면은 혹시 이제 구속을 만약에 영장을 청구를 하면 뭐 이렇게 구속 영장이 발부되는 사유로도 작용하겠죠.
물론이죠. 어떻게 보면 수사에 협조하지 않았기 때문도 있고 그렇다고 한다면 구속 요건 중에 하나인 증거인멸 우려 그리고 아무래도 현직 의원이다 보니까 이제 주변인에 대한 진술 증거를 오염시키는 우려가 있다.
아.
왜냐하면 뭐 영향력이 끼칠 수 있으니까요.
음흠.
그렇게 많은 요건을 봤을 때는 사실 영장이 청구가 되면은 이거를 막, 바, 변호사 입장에서 방어하기가 정말 쉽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이폰 같은 경우에도 뭐 그 비상식적인 길이의 비밀번호가 아니면 예, 누구처럼 모든 걸 덮는 그분처럼 그렇지 않다면 네, 실제로 제가 현장에서 봤을 땐 생각보다 자주 풀립니다.
누구처럼? <laughs> 아, 그래요?
그리고 이 그 아이폰이라고 하더라도 이 업데이트가 지나면 이게 사실 톰과 제리 같은 느낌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 수사기관에서는 그 보안을 뚫는 프로그램을 개발을 하고 그러면은 이제 아이폰 제작사나 애플이나 뭐 갤럭시나 삼성에서 그 다음 보안 업데이트를 통해 다시 막고 이런 식이라서 사실 시간이 좀 지나면 풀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아. 풀 수 있군요. 아, 그렇군요. 이게 남 전 보좌관도 핵심 인물 중에 하나인데 진술이 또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본인은 돈이 오간 것 자체를 몰랐다고 하다가 이 돈이 강선우 의원의 전세 자금에 쓰였다.
네.
이것도 또 구체적인 진술이 나온 거예요.
네.
근데 저는 사실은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도 궁금하거니와 왜 이렇게 진술이 이제 바뀌는 거지? 본인에게 이제 유리한 정황들을 각각이 만들어 나가고 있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네.
맞나요?
진술이 바뀌는 거는 이유가 분명합니다. 분명 수사기관에서 수사가 우선 성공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거짓말을 했는데 어, 거짓말하네.
아.
물증 구체적인 거 보여주, 진술이나 물증 보여주면서 너 이래도 거짓말 할 거야? 아, 제가 잘못 기억하나 봅니다.
음.
하면서 이제 번복하는 거죠. 그러니까 수사의 압박 기술이 통했다. 수사기관에서 그만큼 확실한 물증을 가지고 있다.
어.
네, 라고 보시면 되고, 결국에는 이 워딩 하나하나를 분석하면 재밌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맨 처음에 알았냐라고 해서 그러면 그게 이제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알았냐, 그다음에 왜 받았냐, 이게 이제 핵심 쟁점으로 가는 거거든요. 단순히 알았다 몰랐다는 이제는 더 이상 궁금한 영역이 아닌 겁니다.
아하.
근데 그러한 측면에서 봤을 때 처음엔 몰랐다, 이제 전세 자금이었다. 진짜 바뀐 거는 어떠한 진짜 진실이 아니라 입장이 바뀌어버린 거고요.
어.
그다음에 전세 보증금 계좌를 따라가 봤어요. 그랬더니 계좌 자체에서 너무나 확실한 물증이 나오니까 보좌관이 아, 나 모른다 이렇게 할 수가 없게 돼버린 거죠.
아, 예, 예, 예.
계좌 자체에 따라가 보니. 그리고 만약에 전세 자금으로 썼으면 그거 어떻게 됩니까? 그 일억 자체가 바로 생활 자금으로 쓰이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보좌관이 결국엔 결론적으로 진술을 바꿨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 강선우, 김경 이 둘 다에게 핵심 방패가 또 없어졌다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아, 그러니까 당시에 이거 시점별로 아마 통장 내역을 봤나 봐요.
네, 전세자금 계좌를 아마 추적을 했던 것 같아요.
봤는데 대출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일억 일천을 이제 전세 자금으로 썼다, 뭐 이렇게 냈다, 뭐 이런 얘기.
네, 생활자금, 네.
아, 그렇군요.
네.
그걸로 이제 또 압박을 해서 이제 받아냈다라고도 볼 수 있.
진술이 그래서 번복된 거죠. 이게 물증을 내미니까.
아, 제대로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증거다.
네, 네.
예. 김경시 의원이 이 와중에 민주당의 인사 두 명에게 또 어, 무슨 이런 자금, 헌금을 줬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때 딱 생각이 났던 게 강선우 의원에게 소개를 해줬던, 처음으로 소개해줬던 인물이 민주당의 서울시당의 관계자라고 들었거든요. 혹시 관련이 있나라는 생각도 들었고, 아무튼 이제 민주당의 지금 현직 당직자냐, 아니면 전직 당직자냐, 요것도 좀 그 차이가 날 것 같고요.
아니요, 그 당시, 그러니까 뇌물이 수수될 당시의 직책이 중요한 거지 지금 그분이 뭘 하고 있는지는 뭐 정치적으로는 중요할 수 있지만 사실 법적으로는 큰 문제가 될 것 같진 않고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죄책이 뭐 바뀌거나 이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리고 저는 너무 동의했던 말씀이 진술이 바뀐다는 것은 그 변호사들이 세워놓은 전술이 무너지고 있다. 예, 실시간으로 재정립을 하고 있다.
아오. 예.
그러니까 방어선이 점점 뒤로 후퇴하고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말씀드린 것처럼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그 객관적 증거가 곧 나올 겁니다.
음.
아마 포렌식 분석이 길면은 일 주, 뭐 오래 걸리면 뭐 한 달 안에 나올 것이기 때문에 그때를 대비해서 진술을 후퇴하는 것일 수도 있다라는 점을 생각을 한다면 어, 김경시 의원 입장에서는 오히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먼저 던져서 어, 공적 조서를 작성하는 전략을 사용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하. 예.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아무튼 사건에 관련한 의혹들이 하나 둘씩 더 불거지고 있기는 하지만 수사가 진척이 되고 있다라는 점에서 좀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한 가지 이제 우려되는 점은 이 공천 헌금이 다른 민주당 의원들에게도 흘러들어갔다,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은 사실 이제 사건 파장도 커질 수 있고 민주당에도 일단 악재거든요. 이건 어떻게 보세요?
그래서 결국에는 민주당 내부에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음, 이거는 김경 사건이 아니라 명단 사건이 될 수 있다.
명단.
네, 민주당 의원 명단을 얘기하는 거겠죠.
아, 블랙리스트 이런 게 나오나요, 그러면?
네, 그래서 김경 사건에서 명단 사건으로 지금 가고 있는 추세로 보시면 되는데, 결국에는 이름은 어떤 소문에 이제 불과할 수 있지만 녹취는 하나의 결정적인 증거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추가 녹취들이 어느 범위까지 나올지를 지금 다들 주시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정치는 아시지만 이름 자체만으로 흔들립니다. 하지만 수사는 자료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결국엔 자료 확보가 핵심이다. 이름 거론만이 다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고, 특히 단순 거론이라도 만약에 여러분들 아시지만 참고인 조사가 있고 피고인이나 피, 어, 피의자 조사가 있는데 단순히 이름만 거론이 됐어도 수사실 문 앞에는 통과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아,
상당수 많은 민주당 의원들이 이 점을 굉장히 불편하게 좀 생각을 하고 있다. 이게 단순히 참고인 조사라고 할지라도요. 그리고 공천 헌금 의혹이 이게 아까 제가 김경 사건에서 명단 사건으로 말씀드린 이유는 이 의혹 자체가 개인의 일탈, 개인이 잘못한 건가 아니면 김경 시의원의 말처럼 억울하다. 누구나 다 아는데 한마디로 민주당 내부에서 이게 조직이나 관행 문화였는지 이 여파까지도 지금 좀 지켜보게 되는 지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게까지 이제 사건 파장이 커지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렇죠? 그 부분은 이제 시스템 에러가 아니라 휴먼 에러다 이 얘기도 있지 않았었습니까?
네.
아, 그렇게까지 커지지는 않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강선우 의원이 이제 지난 첫 번째 경찰 소환 조사 당시에 새벽 두 시까지 밤샘 조사를 받았고 들어갈 때랑 또 나올 때랑 둘 다 혐의를 완강하게 부인하는 모습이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 경찰이 구속영장을 치는데 조금 더 빠르게 만드는 게 아닌가.
음.
모든 구속사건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은 혐의를 인정하는지 여부입니다.
아,
당, 일례로 어제 한덕수 재판에서 그 중계를 마치고 마치고 나서 재판장이 물었던 것이 혐의를 인정하느냐였고
예.
음, 음.
예.
거기에 대해 인정하지 않는다라고 하자마자 법정 구속 시작하겠습니다라는 얘기가 나온 것이 단적인 사례입니다.
아,
어, 혐의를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여기에 대한 증거인멸 우려나 도주 우려가 있다고 볼 여지도 있고 그 신분이 현역 의원임을 감안하면 참고인들의 진술 증거에 오염을 할 수, 오염을 끼칠 수 있다, 위력을 행사할 수 있다고 보아서, 볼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여기에 대해 영장이 만약에 청구된다면 방어가 굉장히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아까 그 코멘트에 대해서도 한 말씀 드리면 저는 이 명단이 그 민주당의 리스크가 되는 게 아니라 이러한 그 의혹이 그대로 지나간다면 시스템 에러를 확인하지 못하고 지나갈 수도 있다는 점에서 그게 리스크다. 오히려 이 점에 대해서는 수사기관을 통해서라도 낱낱이 밝혀지고 거기에 대해서 민주당이 합리적으로 개혁을 해낸다, 해내지 않으면 그것이 리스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아, 합리적인 또 고언을 해주셨습니다. 김경시 의원이 일단 또 다른 의혹이 불거진 게 가족 비리입니다.
음, 음.
이것도, 아, 이것도 심상치가 않은데 김경 일가가 세운 복지재단이 수억 원대 구청 사업을 그대로 수주를 했다.
네.
이거는 앞뒤 상황을 봤을 때 김경시 의원의 어, 영향력이 미쳤다라고밖에 볼 수 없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그, 예, 마-, 앵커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제 김경 시의원의 영향력이 굉장히 집중적으로 표상되어 있는 사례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결국엔 정치와 부동산과 복지가 한 줄로 연결되어 있었다. 이 자체가 이 사안의 본질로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음흠.
자, 말씀하신 대로 에스에이치 이백팔십이억의 수익이 있었고 일 년 만에 복지재단이 갑자기 생겼고요. 곧바로 노인복지관을 또 수주하고 이게 과정이 너무 빠른 풀코스이거든요.
어허.
그렇기 때문에 신생 법인이에요. 근데 신, 아시지만 평가할 때 항상 과거의 경력이 중요한데 신생 법인인데 점수는 또 일 등을 줬단 말이죠. 그리고 하자 없음, 깨끗함. 이거는 그 정말 다른 평가 영역인데도 아무런 이력도 없는 법인에게 일 등을 줬다는 건 당연히 이건 형평성의 문제가 불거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리고 권력이 닿는, 이 김경시 의원의 권력이 닿는 그 자리마다 예산이 몰리고 위탁 사업이 몰렸다. 이거는 분명히 김경이 움직였고 권력이 이런 것들을 자신의 가족 사업이라든가 이익을 위해서 어, 자신 국가의 예산을 낭비했다는 그런 의혹이 사실로 돼가고 있는 거고요. 무엇보다 어, 가장 중요한 건 취업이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단순한 이게 친인척 취업이 아니라서 가족 브랜드의 공공사업을 따냈다는 점에서 이제 국민들이 굉장히 분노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 지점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거는 경찰이 수사를 진행 중인 거죠?
네, 네.
예. 그 원래 이제 민주당에서는 어, 김경 시의원이 탈당을 했기 때문에 어떤 뭐 윤리위라든지 이렇게 제명할 수 있는 그런 수단은 없는 것 같고 서울시 의회는 윤리특별위를 연대요. 그래서 징계 수위를 정한다고 하는데 이 정도면 이제 최고 징계 수위 제명까지도 갈 수 있겠죠.
사실 다른 선택지가 없다고 보입니다. 예, 그리고 어, 계속 이러한 그 비리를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은 김경시 의원이 뭐 정치 신인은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걸 생각하면은 이걸 그냥 단순한 휴먼 에러로 볼 건 아니다.
예.
지금까지 민주당이 이걸 걸러내지 못했다. 이 비리에 대해서 확인하지 못했다는 점만으로도 시스템 에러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를 인지를 하고 어, 내란까지 일으켰음에도 불구하고 제명하지 않는 그 당과는 좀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 좀 민주당에 대한 국민들의 지지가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아이, 우리 변호사님이 계속해서 강조하고 계신데 대변인님 한 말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맞습니다.
민주당으로서. 예.
결국엔 정치에서 징계는 단순한 처벌이 아니라 전 메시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김경시 의원 사건, 만약에 민주당이 이게 자체 관행이라던가 이것을 받아들이는 수용의 태도를 보이는 순간 민주당 자체도 국민들에게 개혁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결국에는 이렇게 어떤 처벌과 그런 메시지를 내는 만큼 단순히 이거를 끝난 사건으로 치부하지 말고 분명히 당 차원에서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줄 필요가 있다 봅니다.
음, 알겠습니다. 정구승 변호사 먼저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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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광고 보고 와서 끝장 토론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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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권통합. 이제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퇴근 후 퀴즈 한판. 혼자 하지 마세요. 같이 해요. 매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많은 참여 바랍니다.